자기가 껐다 켰어?
아니고 오케이. 친구야 가운데. 네.
이 하나 이해해야 돼. 여기 한 명 있어야 돼.
12번.
그래, 경민이 와.
할 수 있어. 아! 3맞춰. 반대.
나가.
야, 세게 차면 간다.
저기요, 다시.
자. 앞에만 봐, 앞에만 봐. 아이고. 바로.
간다.
자자자, 주면서 하자, 주면서 하자. 천천히. 천천히. 해보자, 해보자.
형 앞에 팔. 형 가도 돼. 무리하지 마. 오케이. 화이팅!
주고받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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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계속. 주고받아. 그렇지. 나이스, 나이스. 여기 그때 범위는 가운데 있지 말고 사이드로 빠져. 야, 나와야지, 나와야지, 형.
괜찮아, 괜찮아.
잡아놓고.
나가야지, 왜? 뒤 봐주셔야 돼.
나이스. 다시. 아, 가자, 가자. 벌려, 더 벌려, 고선 더 벌려. 여기, 여기, 여기.
왼쪽, 왼쪽.
뒤에, 뒤에, 뒤에. 아, 가운데 있다, 가운데 있다, 가운데 있다.
왼쪽.
나와, 나와.
뒤에.
안 돼.
가야 돼, 가야 돼.
뒤에, 뒤에, 전환, 전환. 전환.
아,
나이스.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보기 다. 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. 뒤에 보자.
아빠 나.
마무리. 나이스. 나이스.
가자, 가자.
있어, 있어. 내리고. 천천히 내려.
없다, 없다.
안돼, 안돼. 빼고. 오케이.
미안, 미안, 미안. 맞춰, 맞춰.
까비.
다 있으니까.
에이, 돌아요.
뒤에 봐야지. 안 돼. 넓게도 줘. 하나. 와서 봐, 나도 경영 너무 안 뛰어도 돼. 안 붙잖아, 안 붙잖아.
넓게도 주라고. 오른쪽 돌아요.
자, 진야 밀어.
마무리.
플레이 플레이. 걸렸다 걸렸다. 헤이 헤이.
나이스.
잡아도 된다 잡아도 된다 잡아도 된다. 오, 야 뒤에 골대 뒤에 골대 내려갔는데? 반대 봐, 반대 봐야지. 반대 설대. 가운데. 아, 나이스 패스.
네!
뭐가 됐어? 딴 거 하자 이제. 경희야 맞춰보자 이제. 아, 오케이 오케이.
서 있다.
선이 여기까지, 선이 여기까지. 위에 사이드. 아, 나 끝까지. 끝까지.
끝까지.
한번.
간다.
내려와 내려와. 아, 내가 온다 소리. 자, 몸을 사이드 하나.
둘다 돌면 어떡해.
재영아 찍어줘. 마무리. 끝까지 설대 끝까지.
찍어줘.
수원. 네.
여기 재영아.
가운데 가운데.
아 힘들어. 아 나 사진 찍기 싫은데.
나이스 아빠.
형 사진 찍으실래요? 내가 찍을게요.
가운데 가운데.
뭘로 눌러야 돼? 이상한데 이거? 프로?
돌려 돌려 받아줘 받아줘.
아, 버튼이 안 보여.
다시 다시 다시.
오케이 확인.
안돼 안돼.
21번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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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다시. 아, 쏘리, 쏘리. 아, 겨울 쏘리, 겨울 쏘리.
내려와, 가지 말고 내려와, 내려와.
야, 씨발. 야, 이 새끼 겐세이 신이네. 아니, 씨발 진짜.
달리면 안 돼. 달리면 안 돼. 달리면 안 돼. 니가 해, 니가 해.
야, 좀 맞추냐?
제가 하고 갈게요.
나가, 나가, 슛!
아.
나이스 마무리. Good shot, good shot. 잘했어, 잘했어. 내려, 내려. 가잖아, 가잖아, 가잖아. 내려, 내려, 가지마, 내려.
뭐야? 어떻게 된 거야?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아, 이거 조그만 거로 보니까 잘 안 보여. 그냥 답답해. 아.
Good. 내려와, 내려와, 빨리 내려와, 내려와.
가자, 다시. 원투. 됐지. 아, 경현 나이스 비. 경현 받아. 뛰어.
가.
앞에 그거 수원 봐야지. 갖고 나와.
와우.
나이스.
차기 전에 모두가 알았죠?
천천히.
이 새끼 왜 이래?
이제가 잘하는 거네.
근데 개구리 같이 하네.
괜찮아.
하자.
자, 1분.
아, 뭔지 알아.
천천히.
너 밑에.
오케이.
이거 봐라.
뒤. 처리. 잡아. 가자. 움직이다. 와, 형 그거. 사이드 있다.
때려!
걷어내자!
뒤에 가요. 나이스!
그럴 뻔했네.